안녕하세요. 일 분 역사 역사 속 오늘이에요. 팔월 삼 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일들이 역사에 기록되었을까요? 첫 번째 소식은 박정희 정부가 기업의 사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단행한 초유의 경제조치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삼 일 박정희 정부가 팔 점 삼 긴급 조치를 발표하며 사채 동결을 단행했어요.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삼 일 새벽 박정희 정부는 경제의 안정과 성장에 관한 긴급명령이라는 이름으로 이른바 팔 점 삼 긴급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당시 기업들이 고금리 사채에 시달리며 부도 위기에 처하자 모든 기업의 사채를 정부에 신고하게 하고 이자율을 대폭 낮추며 상환기간을 연장해준 초법적인 조치였습니다. 이 조치는 기업의 재정 부담을 경감하고 투자를 촉진하여 경제 성장에 기여했지만 사채를 빌려준 소액 채권자들에게는 큰 피해를 주기도 했습니다. 팔월 삼 일은 한국 경제사에 큰 영향을 미친 논쟁적인 정책이 시행된 날로 기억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 근대 교육의 효시이자 근대화에 큰 영향을 미친 학교가 설립된 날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팔월 삼 일 한국 최초의 근대식 사립학교인 배재학당이 설립되었어요. 미국 북감리교 선교사 헨리 아펜젤러 헨리 지 에핀젤러에 의해 천팔백팔십오 년 팔월 삼 일 서울의 배재학당이 문을 열었습니다. 고종 황제가 유용한 인재를 기르고 배우는 집이라는 뜻의 배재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하며 공식 인정을 받았습니다. 배재학당은 개화기 신교육 운동의 중심지 역할을 하며 수많은 근대 인재를 배출했고 갑오개혁 이후에는 서구식 학제를 도입하여 근대 교육의 기틀을 다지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팔월 삼 일은 대한민국의 교육과 근대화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된 날로 기록됩니다. 마지막은 한국전쟁 중 낙동강 방어선의 운명을 결정지었던 치열한 전투가 시작된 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삼 일 다부동 전투가 시작되었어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삼 일 한국전쟁 초기 북한군의 총공세에 맞서 국군과 유엔군이 낙동강 방어선을 지키기 위해 벌인 가장 치열하고 중요한 전투 중 하나인 다부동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가산면 다부동 일대에서 약 오십오 일간 이어진 이 전투는 대구 방어를 위한 최후의 보루였으며 국군 제일 사단과 미군 등이 북한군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며 낙동강 방어선 사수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팔월 삼 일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전세를 역전시키는 계기가 된 한국전쟁사의 중요한 날입니다. 팔월 삼 일은 현대 경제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된 날이자 대한민국 근대 교육의 문이 열린 날, 그리고 나라의 운명이 걸린 치열한 전투가 시작된 날이기도 해요. 정말 다양한 역사의 순간들이 공존했죠. 오늘 하루도 역사의 의미를 되새기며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요.